전자기기열, 전자기기 기능장. 자, 전자기기 기능장 2차 준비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전자기기 기능장에서는 여러분들이 2차 실기를 준비하실 건데, 일단 과제에 대해서 알아보셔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 보시는 거는 3과제입니다. 3과제. 그래서 1과제, 1과제요. 그 다음에 2과제, 그 다음에 3과제. 총 시간은 몇 시간이냐? 6시간입니다. 6시간. 6시간이면은 아침 9시부터 시작하면 몇 시에 끝나요? 오후 3시에 끝나겠네요. 자, 1과제, 2과제 있으면은 1과제가 뭐냐면 회로 스케치입니다. 회로 스케치요. 회로 스케치고 시간은 1시간입니다. 1시간. 얘는 연장시간 별도로 없어요. 자, 회로 스케치라는 내용이 여러분들 교재에도 한 7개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문제만 해결하시면은 그렇게 어려운 문제 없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 이 회로 스케치를 여러분들이 잘 하셔야 3과제에도 A가 적용이 돼요. 아시겠는가요? 2과제에도 마찬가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할 게 회로 스케치요. 회로 스케치 내용인데 아마 전자기사 자격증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자, 회로 스케치 1시간인데 얘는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자, 아마 여러분들 납땜 해보신 분들은 기판에다 부품 꽂고 뒤에 배선 연결하셨죠? 자, 그러면은 유형이 얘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로 스케치 유형 맨 처음에 여러분들 교재에도 아마 나와 있을 겁니다. 교재에도 아마 보시게 되면은 64페이지 나와 있죠. 64페이지. 64페이지 보시게 되면은 1과제에서 회로 스케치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거. 맨 첫 번째 거는 여러분들 아까 앞면에 보시게 되면은 이 전체 내용을 제가 하나 여러분들 교재 하나 넣어놨어요. 그래서 참고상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겁니다. 앞부분에. 그래서 회로 스케치 부분은 여러분들이 지금 유형 보시게 되면 어떤 유형이냐면은, 자, 부품면하고 부품면이요. 부품면하고 배선면, 패턴면이요. 패턴면에 배선을 표기해놨습니다. 배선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64페이지 보시게 되면 이 내용 나와 있죠. 그래서 윗면에 나와 있는 거는 부품면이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는 뭐가 나왔냐면은 패턴면이에요. 패턴면에 배선을 그려놓은 거예요. 아시겠죠? 대신 여러분들이 하나 주의 깊게 보셔야 할 거는 어떤 거냐면은 위쪽에 보시게 되면은 Q1하고 LF356 몇 번입니까? 7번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 있죠? 연결되어 있는 거 있어요? 없어요?
네.
Q1하고 LF356 7번하고 연결된 선이 있죠?
네.
그게 원래는 이제 여러분들이 양면 기판으로 할 경우에는 그것도 일종의 배선이 됩니다. 대신 지금 얘는 단면 기판이기 때문에 점프로 간주를 하는 거예요. 그 선 하나 있죠. 선 점프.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런 부품면하고 패턴면 나와 있는 내용이요. 이 내용을 여러분들 교재 뒤에 보시게 되면은 67페이지에 나와 있을 거예요. 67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이거 제가 작업해 놓은 겁니다. 어떻게 해요? 부품면에 있는 부품을 패턴면에다가 옮겨 넣으셔야 돼요. 옮겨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부품면에 있는 거를 패턴면에 있는 배선을 여기다 그리는 경우도 있어요. 뭐 둘 중에 어떤 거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정보통신 가지고 계시죠?
네.
정보통신에서 우리 패턴도 그릴 때 형식하고 비슷하잖아요.
네.
정보통신 할 때 패턴도 이렇게 그렸잖아요.
기억이 안 납니다.
기억이 안 나요? 뭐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실제 이제 이 내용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회로를 작성을 하는 거예요. 회로도를. 회로도 작성하면은 여러분들 교재에 나와 있는 것처럼 66페이지에 답안지 있습니다. 그렸죠, 이렇게. 근데 지금 나와 있는 거는 제가 이쁘게 그렸지만은 여러분들은 이쁘게 그릴 필요 없어요. 얘를 어떻게 한다는 얘기예요. 회로도 작성했으면 이 회로도를 ORCAD라는 ORCAD요. ORCAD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CAD를 이용해서 작성을 하셔야 돼요. ORCAD 이용해서 회로를 작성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ORCAD를 여러분들이 사용 못하면은 얘는 배점은 10점밖에 안 돼요. 그런데 얘를 만약에 못 그렸다 그러면은 실격, 배점 점수를 안 줘요. 그 내용도 여러분들 수검자 유의사항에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ORCAD 사용하는 방법 뒤에 페이지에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래서 A가 이제 여러분들이 1시간 동안 하는데 A가 몇 점이냐면 10점이에요. 10점이에요. 대신 뭐 회로도 작성을 못 한다든가 이건 못 하시는 분은 없을 거예요. 아마 수업 나가면. 회로도 작성이라든가 그 다음에 ORCAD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도면을 작성해야 합니다. 작성해서 A4로 프린터해서 디스켓에 저장해서 감독관한테 줘야 돼요. 그 내용도 이제 여러분들 교재에 보시게 되면은 시험 일시라든가 그 다음에 여러분들 비번호, 등번호 기재하는 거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게 10분, 10점입니다. 10점. 배점 그렇게 안 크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배점의 점수도 여러분들 교재 보시게 되면 나와 있어요. 62페이지에 보시게 되면은 간단하게 배점 같은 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총에서 10점인데 실제 이제 여러분들 전자제도요. ORCAD 전자제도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전자제도 규격에서 여러분들이 그리는 게 실제 점수는 몇 점 안 돼요. 몇 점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5배선이라든가 미배선 뭐 한 건당 0.5점씩 감점 해서 총 배점이 3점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부품 변호라든가 또는 표기를 안 했다든가 이런 것도 마찬가지 한 건당 0.3점씩 감점. 그 다음에 신호의 흐름의 순서나 입출력 답안지 활용도에 따라서 뭐 점수를 부여하는데 상중하면 어떻게 돼요? 상하고 못하더라도 1점은 받을 수 있다는 얘기, 아무리 못해도. 그러니까 얘는 점수가 그렇게 크지 않는 대신 뭘 한다는 얘기야. 못하면은 실격 처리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유형이 부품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패턴면 나와 있고. 근데 얘는 가장 기본적인 거라 해서 얘 세 문제 정도 있습니다.
얘를 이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시면은 두 번째 유형이 있겠죠. 두 번째 유형은 어떤 거냐면은 이제 실제 이제 여러분들 시험 문제 나오는 거예요. 부품면 있고요. 부품면 있으면은 부품만 표기되는 게 있어요. 부품만이요. 그 다음에 부품면에 뭐가 있냐? 부품면에 패턴이 있습니다. 패턴. 부품면에 패턴이요. 그 다음에 뭐요? 동박면. 동박면이라고 해야죠. 뒷면이. 동박면에 뭐요? 패턴이 있습니다. 이 세 개를 하나로 합치는 거예요. 얘처럼. 아까 조금 전에 나눈 것처럼. 그러니까 얘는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얘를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시면은 얘는 어느 정도 따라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이 이해가 돼야만이 여러분들이 패턴 설계라든가 제3과제 조립하는 내용에서 충분히 이해하면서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도 어디에 나와 있냐면은, 자, 여러분들 교재 한번 보시게 되면은 73페이지요. 72페이지, 그 다음에 73페이지, 73페이지에 나와 있는 부품면만 나와 있죠. 부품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74페이지 보시게 되면은 배선도 나와 있네요. 배선도. 배선도요. 그 다음에 75페이지, 얘도 마찬가지 배선도죠. 이제 배선도가 어디서 나오냐면 얘는 동박면이요. 그러니까 세 개잖아요. 지금 얘는 부품도 나와 있고, 패턴 나와 있고, 동박면 패턴 나와 있고, 이 세 개를 하나짜리로 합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 제가 작업을 해놨어요. 77페이지 보시게 되면은 이 세 개를 어떻게 돼요? 하나로 합성을 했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아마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면은 몇 페이지죠? 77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로 합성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합성된 걸 보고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그 다음에는 얘를 보고 회로도 작성해서 OrCAD 이용해서 작성하는 겁니다. 아시겠는가요? 이 내용이요. 그래서 이 내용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 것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81페이지 답안지 나와 있네요. 예, 회로도. 그 다음에 82페이지 보시게 되면은 회로 스케치 또 나와 있습니다. 얘도 똑같죠? 얘는 제일 아래 83페이지 한번 봐보세요. 제일 아래 보시게 되면은 뭐가 나왔어요? 부품면 나와 있죠? 그 다음 중간에 있는 게 패턴면, 그 다음에 동박면. 그래서 얘를 또 마찬가지 어떻게 해요? 일단 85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짜리로 합성을 해야 돼요. 하나짜리로. 아시겠는가요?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으시면은 84페이지 여러분들이 빈 공간 메꿔 나가는 겁니다. 메꿔 나가서 86페이지처럼 답안이 작성이 돼 있어요. 뭐 답안 작성된 내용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 이제 수준은 이 내용만 여러분들이 아시면은 이 두 가지 유형만 해석을 할 수 있으면은 회로 스케치는 OrCAD 사용법만 하시면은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대신 이제 얘는 뭐가 문제냐? 시간입니다. 시간. 시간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OrCAD를 여러분들이